주유소 습격 사건의 그 무대뽀, 무대뽀 기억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한 놈만 패세요. 안녕하세요, 강대웅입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게임회사 취업 준비를 하시는 아티스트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포트폴리오 노하우를 나눌까 합니다. 먼저 저는 북미 십삼 년차 컨셉 아티스트, 현재 아트 디렉터로서 일 년에 수백 명의 포트폴리오와 이력서를 보고 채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수많은 경험들을 통해 얻은 저의 판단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어디까지나, 어, 파이팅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까 해서 나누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말씀드릴 부분들은 첫 직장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크게 적용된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어, 그림쟁이로 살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인 것 같아요. 게임회사에 들어가려면 어떤 그림들을 준비해야 하나요? 지인들, 지인이 아는 미대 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께 이 질문을 꾸준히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성의 있게 답을 드리려고 했던 것 같고요. 어, 생각해보니 늘 같은 얘기 세 가지 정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그것들을 이 영상에 담으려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잘 그리는 것을 더 잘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캐릭터 디자인이 가장 자신 있다면 그것에 포커스를 두는 포트폴리오가 필요합니다. 왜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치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것저것 조금씩 할 줄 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은 불필요합니다. 제가 보는 졸업생 포트폴리오 대다수가 가지고 있는 문제죠. 나 이것도 할 줄 알고 저것도 할 줄 안다. 그 보여주고 싶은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 역시도 그랬고요. 하지만 초보가 현실적으로 다 잘할 수 없고 어설프게 따라 그린 배경 그림이 오히려 잘 그린 내 캐릭터 디자인 그림들의 퀄리티까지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잘 그린다는 것은 그만큼 내가 그릴 때 즐겁다는 거겠죠. 그리기 좋아하니까 많이 했겠고 그래서 잘 그리게 된 걸 테니까요. 좋아서 열정으로 그리는 그림의 퀄리티를 높이는 것도 쉽지 않은데 관심 없는 분야를 배워가며 취업을 준비하는 것은 무리수입니다. 배우고 싶은 새로운 분야의 그림은 일단 취직하고 어, 동료들과 작업하며 배우고 또 퇴근 후 연습해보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컨셉 아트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캐릭터, 배경, 아이템, 그리고 유저 인터페이스 디자인이죠. 네 가지 중 내가 가장 자신 있는 한 가지에 포커스를 해서 어, 포트폴리오를 만든 후 준비를 못했다면 나머지는 그리지 말거나 할 거면 한 장을 그려도 정성껏 최선을 다해 그리는 게 중요합니다. 잘 만든 밥상에 상한 반찬이 무려 두 개나 나온 식당, 다시 가고 싶지 않겠죠. 두 번째, 화려한 일러스트레이션과 Concept art 피하기. 여기서 화려하다는 뜻은 완성도가 높고 디자인보다는 그림 자체의 무드와 퀄리티에 신경을 쓴 그림들을 뜻합니다. 일반적으로 와 대박 멋있다 뭐 이런 소리 듣는 그림들이죠. 이게, 아, 이게 참 아름답고 좋은 것인데 한편으로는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 이것처럼 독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림들을 어설프게 따라 그린 것은 회사의 얼굴을 찌푸리게 합니다. 대호가 되기 전에 카리스마 있는 고양이가 먼저 되어야 합니다. 음, 이제 막 연기 시작했는데 첫 영화부터 송강호가 될 거라고 들이대는 건 패기라기보다는 억지에 가깝죠. 경험을 통해 얻는 내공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취업 준비할 때 화려한 일러스트레이션을 피해야 하는 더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게임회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그림들 중 완성도 높은 하나의 작품 같은 일러스트가 차지하는 비중이 아주 적기 때문입니다. 자, 게임에 필요한 것은 디자인이지 어, 완성작 갤러리쇼가 아니죠. 플레이어가 게임을 하는 거지 게임 제작에 사용된 그림들 슬라이드쇼 보는 거 아니잖아요. 대충 그린 스케치가 게임의 가장 매력적인 캐릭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트 북을 판매하는 게임도 있지만 백분의 일도 안 되는 소수의 게임들이죠. 그리고 마케팅팀이 원하는 완성도 높은 그림들 필요하지만 소수의 그림들이고 그 퀄리티의 그림들을 그리는 경력 많은 아티스트가 이미 회사에 있거나 어, 그 일거리만 기다리는 배고픈 프리랜서들이 아주 많습니다. 보기에 멋진 그림을 모두 그리고 싶어 하고 그러다 보니 한 방향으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우주에 가는 사람보다 그것을 연구하고 준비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데 모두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은 거겠죠. 회사는 연구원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연구원들이 없다면 게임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화려한 일러스트레이션 한 장보다 참신한 단검 디자인 다섯 개를 준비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하고 싶은 게임 회사들이 필요로 하는 그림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내가 들어가고 싶은 회사가 만드는 게임들을 리서치하고 거기서 일하는 아티스트들의 작품을 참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게 참 당연한 것 같지만 많은 분들이 또 실수하는 부분이더라고요. 어, 귀엽고 캐주얼한 게임을 만드는 회사라면 그렇게 준비해야겠고, 피 터지는 실사판 전쟁 게임을 만드는 회사라면 또 그렇게 준비해야 합니다. 나는 다양한 스타일의 그림을 소화할 수 있어 이러면서 실사 기관총 그리고 그 옆에 포켓몬 그리면 안 됩니다. 이것저것 어, 보여주려고 하지 마세요. 그 주유소 습격 사건의 그 무대뽀, 무대뽀 기억나시나요? 네, 맞습니다. 한 놈만 패세요. 이것저것 풍경화, 뭐 초상화, 수묵화에 에스에프 컨셉 아트까지 다 프로같이 잘한다면야 괜찮습니다만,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아니 프로 컨셉 아티스트라고 해도 이것은 비현실적입니다. 회사에 보내는 포트폴리오에 학교에서 했던 다양한 그림들, 특히 데생, 인물화, 피규어 드로잉 같은 그림들을 어, 포함시키는 것은 불필요합니다. 회사가 나의 가능성을 봐줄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 회사는 지금 원하는 것들이 있고 그것을 지금 만들 수 있는 아티스트를 선택합니다. 풍경화를 밥 로스 같이 그렸다 해도 회사가 찾는 것이 캔디 크러쉬에 들어갈 새로운 아이템 디자인이라면 회사는 그 아이템을 가장 잘 그린 아티스트를 선택합니다.
물론 회사가 찾는 그림이 아니지만 정말 베테랑 수준으로 잘 그렸다면 그 가능성에 점수를 조금은 주겠죠. 하지만 굳이 그걸 믿고 포트폴리오를 준비하는 것은 효율적인 방법이 아니겠죠. 기본기를 보여주는 그림, 잘한 걸로 뭐 한두 장 보여주는 건 괜찮습니다만 회사가 필요로 하는 그림들로 준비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지금까지 게임회사 취업 포트폴리오에 대한 저의 생각을 나눠보았습니다. 어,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첫 번째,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을 더 살리기. 두 번째, 화려한 일러스트레이션과 Concept art 피하기. 세 번째, 내가 취업하고 싶은 게임 회사들이 필요로 하는 그림으로 준비하기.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스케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